바쁘다 바빠 현대사회에서 돈 버는 방법은 단 하나입니다. 미국에는 스포티파이라든지 넷플릭스라는 그런 스트리밍 서비스가 굉장히 성공적으로 돈을 끌어모으고 있습니다. 스포티파이나 넷플릭스의 성공으로 스트리밍 서비스가 완전히 붐이 일어나고 시작을 했을 때 여러 컨텐츠 제작자들은 이런 스트리밍 서비스가 불법 복제를 막아줄 거라는 그런 기대가 있었습니다. 최근 미국에서는 불법 복제 컨텐츠, 그러니까 토렌트 같은 파일 공유 프로그램을 이용을 해가지고 불법으로 영화나 드라마를 다운받는다거나 아니면은 온라인 불법 스트리밍 사이트에서 무료로 컨텐츠를 소비하는 것이 다시 유행처럼 돌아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흐름은 어찌 보면 당연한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은 매해 이런 스트리밍 서비스의 구독료는 치솟고 컨텐츠들은 여러 개의 스트리밍 서비스가 갈기갈기 나눠서 찢어서 가져가서 스트리밍 서비스 플랫폼을 네 개 이상 사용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요즘 온라인에서 영상 스트리밍, 쇼핑, 게임 등 다양한 활동을 하다 보면 특정 국가에서만 이용 가능한 컨텐츠나 서비스 때문에 불편함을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때 Surfshark 브이피엔을 사용하면 지역 제한 없이 전 세계 컨텐츠를 자유롭게 즐길 수가 있습니다. Surfshark 브이피엔을 이용하면 여러분의 온라인 활동이 암호화되기 때문에 여러분의 활동 내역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또 지역 제한 없이 넷플릭스, 훌루, 디즈니 플러스 같은 스트리밍 플랫폼에 쉽게 접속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컨텐츠가 특정 지역에서만 제공된다고요? 문제 없습니다. 브이피엔으로 그 제한을 우회하고 어디선지 자유롭게 시청할 수 있습니다. 아이피 주소를 미국으로 변경하면 한국 넷플릭스에서 볼 수 없는 Bullet Train 같은 그런 컨텐츠를 시청할 수가 있습니다. 아, Surfshark가 좋은 점은 한 계정으로 여러 개의 디바이스 사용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 말인즉슨 컴퓨터, 핸드폰, 태블릿까지 한 계정으로 전부 다 커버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고정 댓글에 링크 surfshark dot com slash detailwizard로 들어가시거나 가입 시 밑돌쇠 구독자 특별코드 detailwizard를 입력하시면 Surfshark에서만 제공하는 사 개월 추가 이용 혜택을 드립니다. 한 달 써보시고 마음에 안 들거나 여러분 용도에 맞지 않으면 삼십 일 이내에 환불이 가능하니까 한번 써보시길 강력하게 추천드린다는 점 잊지 말라기. 스트리밍 서비스 플랫폼을 네 개 이상 사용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한 예로, 자, 미국에 사는 제가, 저는 이제 아스날이라는 축구팀의 팬이거든요. 그러니까 아스날이라는 영국 축구 프로팀 경기를 내가 보고 싶다. 그러면은 리그 경기는 피콕이나 슬링 티비 두 개의 스트리밍 서비스가 나눠서 편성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리그 경기를 시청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두 가지의 스트리밍 서비스를 구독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내가 에프에이컵 경기를 보고 싶다. 그러면은 이에스피엔 플러스를 구독해야 됩니다. 그리고 챔피언스 리그를 보려면은 파라마운트라는 스트리밍 서비스를 또 따로 구독을 해야 됩니다. 어차피 우승도 못할 애들 경기에 네 가지 스트리밍 서비스 이용료를 꼬박꼬박 조공을 바쳐야 되는 아주 역겨운 상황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이게 바로 스트리밍 서비스 전쟁으로 각 방송사나 스트리밍 서비스를 운영하는 회사들이 제각각의 이익을 추구하기 위해서 컨텐츠 땅 따먹기를 벌이면서 생기는 그런 촌극입니다. 이런 컨텐츠 땅 따먹기는 비단 스포츠 쪽에서만 일어나는 일이 아닙니다. 영화나 드라마도 마찬가지입니다. 반면에 불법 스트리밍 사이트를 이용을 하면은 하나의 웹사이트에서 종합적으로 모든 스포츠 경기 시청이 가능하고 심지어 영화나 드라마까지 무료로 편리하게 시청이 가능합니다. 이런 모든 서비스가 무료로 제공되고 무엇보다 하나의 사이트에서 모든 컨텐츠를 소비할 수 있다는 그런 편의성 때문에 결국에는 사람들이 불법 복제 컨텐츠 쪽으로 돌아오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 말씀드리면서 언급하지 않은 컨텐츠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음악입니다. 음악. 사실 여러분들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음악 이쪽도 원래는 불법 컨텐츠가 굉장히 성행했습니다. 과거 한국에서는 옛날에 여러분들 학교 다닐 때 카피된 그런 복제 씨디 있죠. 그게 굉장히 성행하면서 여러분들이 학교 주변에 보면은 불법 음반이나 불법 게임이나 이런 거 이제 씨디에 불법 복제로 구워서 파는 그런 업자들이 한 루트씩은 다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 이제 구워서 파는 그런 아재들이 굉장히 많았다는 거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복제가 굉장히 성행했던 그런 시대가 있었습니다. 예. 그리고 대 엠피쓰리 시대에 들어서는 소리바다라든지 아니면은 뭐 벅스뮤직이라든지 그런 다운받은 음원을 갖다가 당시 기술로는 신기원이었던 백이십팔 메가짜리 제한된 용량의 엠피쓰리에 조금이라도 더 많은 음원을 담기 위해서 파일 음질을 떨어뜨리고 정말 최애곡을 엄선해가지고 엠피쓰리에 담아서 그렇게 듣고는 했습니다. 미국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냅스터라든지 아니면은 라임와이어라든지 불법 음원을 다운로드 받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성행했습니다. 이런 불법 음원 다운로드가 성공적이었던 이유는 비단 높은 음반 구매 비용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사실은 충분히 내가 좋아하는 가수의 음반에 충분히 비용을 지불할 수 있는 경제적 여력이 있는 사람들도 불법 음원을 다운로드 받는 이유가 바로 편리함 때문이었습니다. 과거에는 내가 듣고 싶은 노래 한 곡이 있으면은 레코드점에 뛰어가가지고 음반을 산 다음에 집으로 들고 와가지고 듣고 싶은 노래가 담긴 트랙을 스킵해가지고 골라들어야 했습니다. 하지만은 이런 불법 음원 다운로드 사이트는 내가 듣고 싶은 곡만 골라서 다운받고 소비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심지어 모든 아티스트의 음원이 한 사이트에 전부 다 모여 있다는 점에서 엄청난 이점이었습니다. 그렇지만 당연히 당시에도 불법으로 컨텐츠를 소비하는 것에 대해서 반감을 가지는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그 왜냐면은 말 그대로 불법이잖아요. 그리고 또 불법 음원 파일에서 유해한 파일들이 많이 섞여가지고 배포되기도 했기 때문에 불법 다운로드 사이트의 이 편의성에도 불구하고 정당한 비용을 지불하고 콘텐츠를 소비하는 사람들이 대다수였습니다. 이런 미국인들의 심리를 내가 정당한 대가의 비용을 지불하겠다는 그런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애플이 이런 사람들의 심리를 아주 잘 파고들었습니다. 방대한 음악 데이터를 담은 아이튠즈를 런칭하면서 비교적 저렴한 비용으로 편리하게 음원을 다운받고 소장까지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그게 아니라면은 판도라라는 온라인 라디오를 이용을 하면은 내가 좋아하는 곡과 취향에 맞게 무료로 음악을 이렇게 라디오 형식으로 듣는 것이 가능해졌습니다. 그리고 이천팔 년에 스포티파이가 등장하면서 음악을 소비하는 방식이 완전히 바뀌게 되었습니다. 기존의 방식은 어, 예컨대 이제 서점에서 돈을 주고 각각의 도서를 구입하는 방식이거나 누군가가 나한테 이렇게 책을 읽어주는 방식이었다면은 스포티파이가 등장하고 나서는 이제는 도서관이나 만화방에서 월 정액을 지불하면은 무제한으로 도서 열람이 가능한, 그러니까 무제한으로 음악 열람이 가능한 무제한 스트리밍 시대가 온 겁니다. 저는 아직도 시대적 온도와 시대적 느낌을 잊지를 못합니다. 제 친구가 와가지고 야, 이거 스트리밍이라는 거 있는데 아냐고 물어본 겁니다. 그 당시에 저는 완전히 그런 컨셉이 전무했던 그런 어떤 상황에서 친구가 야, 이거는 광고가 있긴 한데 내가 원하는 거를 골라서 그냥 듣기만 하는 거, 내 기기의 용량 관계없이 그냥 내가 골라서 들을 수 있다. 인터넷만 있으면은 내가 원하는 노래를 듣고 싶을 때 들을 수 있다. 그런 컨셉 자체가 완전히 생소했거든요. 그래서 완전 신세계였습니다. 그런데 더군다나 가격도 저렴하고 여기저기 돌아다닐 거 없이 그냥 한 플랫폼에서 내가 듣고 싶은 음악을 내가 원할 때 무제한으로 소비할 수 있다는 점은 소비자들로 하여금 스트리밍 서비스 이용 비용은 그냥 마땅히 지불할 돈이라는 그런 동의를 받기 충분했습니다. 그러니까 제발 내 지갑 좀 가져가 주세요 이런 거거든요. 왜냐면 저렴하고 편리한데 무제한이다. 이거만큼 좋은 거 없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돈을 지불하고 싶은 그런 욕구가 폭발적인 겁니다. 제가 이렇게 음악 컨텐츠에 대해서 이야기를 자세하게 드리는 거는 이미 음악 스트리밍 서비스가 다른 컨텐츠 제작사들이나 배급자들에게 이미 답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소비자가 원하는 거는 서비스의 퀄리티입니다.
그 퀄리티는 편리함에서 오는 겁니다. 하나 제가 예를 들어 드리겠습니다. 과거 미국에서 넷플릭스는 인터넷에서 내가 보고 싶은 영화나 디비디 같은 거를 사이트에 접속을 해가지고 디비디를 일단 선택을 합니다. 그러면은 우편으로 디비디를 보내주고 소비자는 집에서 디비디를 시청한 다음에 다시 반납하는 식의 그런 시스템이었습니다. 굉장히 절차가 복잡하죠. 근데 현재 넷플릭스는 인터넷 스트리밍 회사로 전환이 됐지 않습니까? 그래서 소비자가 원할 때 넷플릭스 사이트에 접속을 해가지고 스트리밍을 하고, 스트리밍을 하면은 이제 사람들이 이제 넷플릭스 볼 때 이제 꽁냥꽁냥을 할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내용 기억도 안 나요. 예. 그러니까 집중해서 볼 필요도 없는 거예요. 어, 그냥 틀어놓고 지 할 거 하고 틀어놓고 그냥 보는 거예요. 우편을 기다리고 영화 때리고 반납하고 그럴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트리밍 해가지고 내가 보고 싶을 때 보고 그런 식으로 정신 차리고 보니까 애가 둘이요. 그런 식으로 이제 넷플릭스가 굉장히 심플해지고 굉장히 편리한 식으로 여러 가지 절차를 완전히 없애버렸거든요. 그러니까 내 방이나 거실에서나 인터넷만 있으면은 바로바로 내가 원하는 컨텐츠를 소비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심지어 이거는 이제 불법 다운로드보다 훨씬 편리한 방법입니다. 여러분들 불법 다운로드 어떻습니까? 불법 사이트에 가가지고 검색해가지고 다운을 받는데 그 다운 받는 파일이 뭐 악성 컨텐츠나 해킹 파일일지 어떻게 압니까? 그리고 내가 가족끼리 앉아가지고 다운을 받아가지고, 그죠? 플레이를 딱 했는데 갑자기 이제, 그죠? 어? 야스오가 튀어나오고 그러면은 굉장히 이제 분위기 이상해지거든요. 그리고 또 내가 이 영화를 지금 보고 싶다고 해도 막 이제 보고 싶어. 근데 다운을 또 받으려면은 또 시간이 소요되지 않습니까? 이런 모든 위험 부담을 감수하고 번거로움을 거쳐가지고 소비하는 게 불법 다운로드였지만 넷플릭스의 새로운 스트리밍 방식은 월 정액요금만 내면은 언제 어디서든 고화질의 컨텐츠를 안전하고 합법적으로 소비할 수 있게 해줬습니다. 그래서 넷플릭스는 당시 엄청난 성공을 이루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넷플릭스의 성공 사례에서도 볼 수 있듯이 이미 여러분들 답은 정해져 있습니다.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에서 돈 버는 방법은 단 하나입니다. 사람들한테 편리함을 제공하면 되는 겁니다. 그거를 넷플릭스가 이미 제시를 한 거고 소비자들은 기꺼이 그, 그거에 대한 돈을 지불한 겁니다. 이런 식으로 넷플릭스의 성공 사례를 보고 다른 미디어 대기업들이 스트리밍 전쟁에 참전하기 시작합니다. 뭐 훌루라든지 디즈니 플러스라든지 에이치비오라든지 이런 이미 엄청난 팬층을 보유하고 있던 거대 컨텐츠 제작사들이 고유의 스트리밍 서비스를 시작하면서 영화나 드라마 계열의 그런 시장은 갈기갈기 찢어져서 패권 전쟁을 시작하게 됩니다.
과거 디즈니가 독자적으로 스트리밍 서비스 구축이 되어 있지가 않을 때 디즈니에서 제작한 다수의 컨텐츠가 넷플릭스에 포함이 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은 갑자기 디즈니가 디즈니 플러스라는 그런 고유의 스트리밍 서비스를 시작하면서 넷플릭스에 있던 모든 디즈니 컨텐츠를 쭉쭉 전부 다 뽑아 샷다를 내려버립니다. 그래가지고 기존에 넷플릭스를 구독하던 소비자들이 아니 이제 애들 볼 컨텐츠가 없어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전부 다 넷플릭스도 가입하고 디즈니도 추가적으로 가입을 했다는 거죠. 왜냐면은 애들 볼만한 프로그램을 보여주기 위해서는 디즈니 플러스도 같이 또 구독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생긴 겁니다. 이런 식으로 나는 이 영화, 나는 이 드라마 시리즈를 보기 위해서 구독을 했는데 갑자기 어느 시간이 지나면은 컨텐츠를 내려버리고 그리고 다른 플랫폼에서 그거를 상영을 하니까 사람들이 여러 개 다수의 스트리밍 서비스의 요금을 동시에 낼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면은 소비자들은 염증을 느낄 수밖에 없는 겁니다. 물론 이 미국 음반 시장도 스포티파이의 이 독주를 막으려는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예. 과거 제이지 이 양반이 타이덜이라는 음원 스트리밍 서비스 사업을 시작을 했거든요. 그거 시작을 했을 때 아주 호기롭게 자기가 이제 락 네이션이라는 그런 기획사를 운영을 또 하는데 자기 소속사 가수들 몇몇하고 제이지 자신이랑 자기 마누라 이제 비욘세 언니이죠. 어. 자기들 음악은 스포티파이에서 내려버렸습니다. 자체적으로 운영하는 스트리밍 서비스 사업이 있으니까 우리 음악은 스포티파이에 올리지 않겠다. 이래가지고 자기들 소속사 가수들 음악이라든지 아니면 자기들 음악을 전부 다 스포티파이에서 내려버린 그런 상황이 있었어요. 그렇지만은 이미 엄청난 이용자를 가지고 있는 스포티파이에서 음원을 전부 다 내려버리니까 이 양반들이 새로운 음원을, 음반을 발매해도 스포티파이에서 음악을 소비하는 이용자들에게 홍보가 전혀 안 되는 겁니다. 근데 물론 제이지나 비욘세처럼 오랜 시간 탄탄하게 팬층을 다져온 아티스트들은 팬들이 더 많은 비용을 지불하더라도 이 양반들 음악을 듣기 위해서 추가적으로 타이덜 이 스트리밍 요금을 내고 음악을 듣겠다고 하겠지만은 다른 소속사 가수들, 이 신인급 소속사 가수들은 완전히 여기에 고립이 돼가지고 홍보 자체가 안 되니까 결국에는 백기를 들고 현재는 스포티파이에서 스트리밍이 가능하게 그렇게 정책을 바꿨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스포티파이에 가면은 전 세계 모든 가수들의 음악을 한 플랫폼에서 들을 수 있는 겁니다. 하지만 영화나 드라마는 지금 뭐 컨텐츠들이 여기 플랫폼, 저기 플랫폼 이리저리 다 흩어져 있어가지고 이거를 한 장소에서 소비할 수 있는 원스톱 서비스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소비자들은 불편함을 느끼고 비용이 더 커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컨텐츠가 분산되고 넷플릭스는 다른 스트리밍 서비스가 파파파 올라오잖아요. 뭐 디즈니 플러스, 훌루, 뭐 애플 티비 이런 식으로. 그래가지고 넷플릭스가 그런 어떤 신흥 강자들과 경쟁에서 살아남고 차별화하기 위해서, 그리고 넷플릭스는 지금 돈이 넘치거든요. 왜냐하면은 넷플릭스는 제조업이 아니잖아요. 그냥 남이 만든 쎄빠지게 만든 영화를 자기들 상영관에서 그냥 남의 영화 트는 장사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돈 쓸 일이 어디 있습니까? 그죠? 전산으로 전부 다 하는데. 그러니까 현금 부자인 거예요. 돈이 엄청나게 많은 거예요. 근데 현금이 많이 들어오잖아요. 그러면은 돈을 또 써줘야 돼. 안 그러면은 세금 폭탄을 쳐맞거든요. 그러니까 쌓인 돈도 쓰고 차별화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아예 제작팀을 고용을 해가지고 영화나 드라마 제작과 배급을 맡아버리는 오리지널 컨텐츠를 제작하기 시작하는데 이것도 반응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막대한 자금으로 실력 있는 제작자들이 마음껏 창의력 있는 컨텐츠를 만들게 해줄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신선한 흐름을 제시했고, 많은 사람들이 넷플릭스 오리지널 컨텐츠는 넷플릭스에서만 시청할 수 있다는 것에 기꺼이 구독료를 지불하게 됩니다. 하지만 뭐다? 곧이어 다른 스트리밍 서비스들도 똑같은 방식으로 오리지널 컨텐츠를 만들기 시작하고 컨텐츠 경쟁은 과열되기 시작합니다. 때문에 넷플릭스는 초기에 계획했던 것보다 훨씬 많은 오리지널 컨텐츠 제작에 돈을 쏟아부을 수밖에 없었고, 막대한 제작 비용이 들어가는 오리지널 콘텐츠 제작을 핑계로 월 이용료를 또 슬그머니 쳐 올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미국인들을 더 빡치게 하는 일이 생깁니다. 원래 넷플릭스는요, 계정 하나로 가족이나 친구들끼리 공유하는 것을 오히려 장려하는 입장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트윗으로 Love is sharing a password라는 이런 입을 털었거든요. 이천십칠 년에. 그러니까 계정 공유는 사랑입니다. 그런 식으로 적극적으로 친구들끼리 계정 하나로 기생충처럼 공유하는 거를 공공연하게 인정을 했던 게 바로 넷플릭스였거든요. 넷플릭스는 계정 공유는 사랑입니다라는 밈을 밀었을 정도로 집안의 성공한 누나 계정에 전부 다 다닥다닥 빌붙어가지고 컨텐츠를 소비하는 거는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에 계정 공유에 대한 전쟁을 선포하면서 만약에 프로필을 추가하거나 아니면은 다른 지역에서 동시에 접속을 하면은 요금을 더 청구하는 식으로, 아니 거지세요? 하면서 아주 야박하게 정책을 바꿔버렸습니다. 물론 넷플릭스 입장에서는 이런 엄격한 스트리밍 요금 정책으로 더 좋은 컨텐츠 제작을 약속한다고 입을 털었지만은 결국 소비자들 주머니를 탈탈 털어먹겠다는 그런 심상인 겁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게 여러분들 얼마나 나쁜 정책이냐면은 옛날에는 가족들끼리 마음 놓고 아이디를 공유하고 뉴욕과 시애틀에서 같이 영화를 동시에 시청하면서 한 계정으로 이렇게 사랑과 정을 나눌 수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무슨 일이 있었냐? 누나가 타지에서 내 아이디로 접속을 한다? 그러면 싸움이 일어나요. 아, 누나 빨리 로그아웃 해라. 내가 지금 봐야 된다. 내 지금 어? 어 언니랑 어떻게 좀 해보려고 지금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는데 어, 누나가 그거 보고 있어가지고 내가 지금 못 보고 있다 아이가. 이런 그림이 나오는 거거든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처음 사람들이 스트리밍 서비스에 돈을 기꺼이 지불하게 된 거는 편리함 때문입니다. 편리함. 그런데 스트리밍 서비스 회사들은 돈을 지불한 사람들이 시청하는 컨텐츠 중간에 광고를 집어넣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디즈니는 지금 차등 요금을 밀고 있거든요. 기본 요금 같은 경우에는 중간중간에 광고를 쳐 잡아넣습니다. 그래서 실속형 요금에는 중간 광고를 집어넣고 돈을 더 지불하면은 광고를 완전히 걷어주는 식으로 수익 구조를 또 바꿔버립니다. 이런 여러 가지 스트리밍 서비스 회사들의 횡포에 미국 사람들은 배신감과 분노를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최근 미국에서는 자신이 다운받은 불법 컨텐츠들을 자체 서버에 저장을 하면은 넷플릭스처럼 영화 포스터와 아이콘을 부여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정리해주는 이런 여러 서비스가 성행하고 있습니다. 이게 플렉스라는 시스템인데 이런 식으로 다 이렇게 넷플릭스처럼 이렇게 정리를 해줍니다. 한번 발품을 팔아가지고 불법으로 컨텐츠를 다운받으면은 소장도 가능하고 그리고 다운받음과 동시에 자동으로 모든 컨텐츠 정보를 이런 식으로 정리가 깔끔하게 됩니다. 마치 넷플릭스처럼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 거고, 더군다나 이거는 무료다 보니까 이런 불법 소장 자료 스트리밍 서비스가 미국에서 굉장히 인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세계 모든 산업에서 싸고 빠르게 만들어가지고 빠르게 소비하는 그런 방향으로 트렌드가 지금 진행되고 있지 않습니까? 뭐 자동차도 마찬가지고 공산품 전부 다 그렇잖아요. 빨리빨리 빠르게 싸게 만들어가지고 빨리 닳고 빨리 부서지더라도 계속 사람들이 또 사도록 그런 식으로 유, 유도를 하잖아요. 음악이나 영화도 마찬가지입니다. 돈을 지불할 가치 없는 그런 제작물들이 판을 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최근에 한국 영화 중에 내가 참 돈값 한다 그런 작품 있었습니까? 뭐 일 년에 하나 두 작품 정도? 그 정도가 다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이제 돈을 지불할 가치가 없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미국에서는 불법 복제는 말 그대로 불법입니다. 미국에서 불법 복제가 적발이 되면은 일단 인터넷 제공업체가 중단하라고 이렇게 경고를 보냅니다. 예, 인터넷 업체가. 그리고 수천 달러가 넘는 이런 벌금을 내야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콘텐츠 소유 회사가 이거는 저작권으로 보호된 콘텐츠입니다 이러면서 고소를 때릴 수가 있어요.
하지만 불법 다운로드를 즐기는 사용자들은 이렇게 반발을 합니다. 아니, 비용을 지불하고도 소유를 못하는데 왜 이거는 불법 복제냐? 어? 불법 복제는 도둑질이 아니잖아 하면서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스트리밍 서비스를 우리가 이용을 할 때 이용료를 지불하고 컨텐츠를 소비를 하잖아요. 근데 넷플릭스가 그 영화를 삭제하거나 내려버리면은 그 영화를 볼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비용을 지불하면서도 그런 컨텐츠에 대해서 우리가 아무런 주도권이 없잖아요. 그냥 스트리밍 서비스 회사에서 내리면은 우리는 못 보는 거고 우리가 소유를 할 수 없는 거잖아요. 우리가 돈을 지불했는데 우리가 통제권이 전혀 없다는 거는, 아니 내가 도둑질은 내가 물건을 가져가서 그 주인이 그 소유물을 잃었을 때 하는 이야기가 바로 도둑질이지만은, 이런 디지털 파일은 복사를 하는 것이지 원래 주인은 그 소유물을 전혀 잃지 않고 여전히 통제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므로 우리는 도둑질이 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주장하는 것이 바로 이제 불법 다운로드를 이용하는 이용자들의 경우입니다. 어, 이건 어디까지나 이제 이용자들 입장이고 법으로는 사실 이거는 씨알도 안 먹히는 그런 어, 주장이긴 합니다. 그래서 현재는 넷플릭스나 영화 배급사들이 불법 콘텐츠에 대한 제재를 강력하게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근데 만약에 나중에 자기들 영업이익이나 그런 쪽으로 그 재정적으로 큰 영향을 미친다고 이제 판단이 되기 시작하면은 엄청난 제재를 가할 것으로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소비자들은 또 그에 따른 대안을 또 찾겠죠. 그게 이제 먹고 먹히는 그런 싸움 아니겠습니까? 불법 컨텐츠 다운로드는 불법이긴 하지만은 가격으로 장난치고 납득이 안 가는 그런 저급 양산형 컨텐츠 막 뿌리고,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 스트리밍 서비스를 옮겨 다녀야 하는 그런 불편함 때문에 미국인들은 다시 불법 복제 컨텐츠 소비로 방향을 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미국의 흐름, 스트리밍 서비스에 대한 미국 사람들의 피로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시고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